안녕하세요, 이치님들 반갑습니다. 저는요, 이제 막 시작하는 초보 유튜버예요. 요거는 음, 이름을 모르겠네요. 다육이를 좋아하긴 하지만 이름도 모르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. 요거는요, 큰 화분에서 못 자란 거 떼어다가 이렇게 심어 놓은 거예요. 이름을 모르겠고 나중에 이름을 알아서 음, 조금 더 자라면은 알려드리겠습니다. 애기 다육이에요. 아직은 애기 다육. 아직 다육이를 좋아하기는 하지만 이름도 그동안에 모르고 키웠네요. 이거는 지금 막 너무 못 자랐어요. 날씨가 추워서 방에다 갖다 놓았는데 이렇게 못 자랐네요. 음, 얼마 안 있으면은 음, 꽃망울이를 내밀면서 꽃을 피울 것 같습니다. 저도 꽃을 무척 사랑하기는 하지만 이렇게 다육이를 또 이름을 해서 할 줄은 몰랐네요. 이거는 토멘토사라고 하는 그런 다육 식물이네요. 토멘토사. 꽃이 어떤 색깔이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토멘토사, 겨울을 나느라고 다육들이 어, 애를 쓰고 있습니다. 고생을 하고 있죠. 물을 너무 안 줘서 물을 좀 주었더니 밖에 놔두면 얼까봐 이렇게 방으로 가지고 왔답니다. 토멘토사, 토멘토사래요. 요거는 아기다육. 이름을 모르겠어요. 창, 창처럼 생기기는 했는데 이게 무슨 창일까요? 제가 이름을 지어봐야 되겠어요. 아무래도. 요 놈은 많이 불려놔가지고 많아요. 집에. 여기저기 밖에 있답니다. 자, 꽃이 피면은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리 토맨토사 친님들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. 좋은 날 웃으며 늘 처음처럼 알림, 구독 설정해 주시고요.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저도 자주자주 찾아뵙겠습니다. 이제 시작하는 신임 유튜버입니다. 감사합니다.